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잊고 살았던 아름다움을 소환시켜드릴 팔방미인제이입니다. 이제 비가 또 장마가 시작되는 것 같은데요. 오늘 그래서 오프닝 인사는 조금 비가 오면 살짝 우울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조금 쨍한 다홍빛의 레드 컬러를 한번 입어봤어요. 보통 이제 여행을 가시거나 그리고 또 원래 원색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제가 바지로는 원색을 해드렸었는데 이번 여름에는 이렇게 처음 이렇게 쨍한 다운 컬러를 한번 입어봤습니다. 어떠신가요? 이렇게 환한 다홍빛의 컬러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요. 어, 제가 계속 기존에 저의 시그니처 컬러였던 아이보리, 블랙, 그리고 뭐 카키, 브라운 이런 톤만 보여드렸는데 오늘 이렇게 오프닝 때 좀 화사한 컬러를 어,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입은 거는 어, 디자인이 그냥 데일리 룩으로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티인데요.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살짝 어깨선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살짝 이렇게 내려와 있어요. 그래서 사이즈는 키가 뭐 크시거나 작으시거나 그리고 또 체격이 있으시거나 또 왜소하시거나 그런 분들은 이렇게 또 아래는 끈이 있거든요. 이렇게 끈으로 조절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옆으로 한번 어, 끈을 조절을 해서 입었는데 배기 바지나 통바지에 입으실 때 제가 위에는 조금 짧은 듯하게 입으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 이렇게 지금 제가 입은 거는 아이보리 배기 바지인데요. 이렇게 해서 그냥 아무것도 군더더기 없는 그냥 심플한 디자인에 이렇게 칼라로만 시원하게 배색으로 한번 입어봤거든요. 어, 이렇게 지금 제가 어, 목걸이를 했는데 만약에 목걸이가 없으면 저는 어깨가 <laughs> 그렇게 넓지를 않은데 혹시라도 어깨가 넓으시거나 그러신 분들은 어, 칼라나 아니면 집에 갖고 계신 약간 기장감이 있는 목걸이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신다면 어, 조금 더 슬림하게 좀 엣지 있게 어, 그런 스타일이 나올 것 같아요. 어, 전 지금 아이보리 이렇게 바지에다 입어봤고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어, 여름에 계속 소개했던 바지들과 함께 매치할 수 있게 어, 좀 이 칼라 배색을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요. 제가 지금 입은 바지가 아이보리 칼라고요. 요거는 어, 아, 지금 화이트한 칼라예요. 이렇게 해서 요 바지 갖고 계신 분들은 또 꼭 똑같은 디자인이 아니어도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지금 아이보리 바지와 함께 그리고 또 이렇게 화이트 린넨 소재의 살짝 통바지를 이렇게 매치를 해봤는데 이렇게 갖고 계신 분들은 꼭 제 바지가 아니더라도 어, 칼라만 이런 식으로 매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들 대부분 어, 검정 칼라, 블랙을 기본이라고 알고 계실 텐데요. 제가 한번 대볼게요. 이렇게 빨강에 블랙을 대니까 어떠실까요? 이렇게 아이보리에 매치를 할 때랑 이렇게 블랙을 매치를 하니까 이 조금 밝은 칼라가 조금은 뭔가 좀 어두워 보이고 뭔가 좀 칼라가 매치가 좀 덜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렇게 해서 한번 비교를 해드려 봤고요.
또 이렇게 청바지 다들 기본적으로 하나씩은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어, 요거는 살짝 연한 톤의, 어, 워싱을 좀 연한 톤으로 나온 거고, 그리고 또 이렇게 스판이에요. 어, 저희 중년들은 대부분 이제 아이들이랑 달라서 다리가 이렇게 일자로 곧게 뻗은 <laughs> 분들도 살짝씩 이렇게 휘는 그런 느낌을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거는 일자라고 해도 약간 통이 그렇게 너무 슬림한 톤, 딱 스키니처럼 붙는 <laughs> 스타일이 아니어서 이런 스타일에 이렇게 매치를 하시면, 어, 환한 계열에다가 매치를 하시면 요 컬러가 그렇게 어두워 보이거나 그렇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런 컬러를 만약에 꼭 이 옷이 아니더라도 갖고 계신 분들은, 어, 좀 환하게 아래를, 어, 이게 조금 원색 톤에 <laughs> 가깝기 때문에, 어, 환한 아이보리라던가 뭐 흰색 계열의 면바지도 괜찮아요. 면스판 종류의 뭐 배기 바지가 있으시다면, 어, 그런 면스판에 입으시면 조금 더 캐주얼하게, 그리고 또 여행 가실 때, 어, 조금, 어, 사진도 환하게 그렇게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어, 오늘 소개해드릴 컬러가, 제가 입은 컬러가, 어, 약간 오렌지 레드? 다홍빛에 가깝거든요. 그렇게 해서 살짝 이렇게 연한 카키톤, 그리고 또 이렇게 초코 브라운 톤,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 컬러가 세 가지인데요. 제가 이 컬러는 이따가 입고 보여드릴 건데 요거는 사진으로 <laughs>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요런 컬러도, 어, 저희 시그니처 제이백이, 어, 요 회베이지 컬러에다 이렇게 매치를 하니까 조금, 음, 톤 다운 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고요. 만약에 여기에 바지만 컬러를 다르게 하신다면 또 이렇게, 어, 브라운이라도 아이보리에다 매치를 하시면 조금 더 시원한 느낌으로, 어, 보이지 않으시나요? <laughs> 이렇게 해서 컬러만 매치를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역시 또, 어, 블랙을 제가 한번 해볼게요. 어떠실까요? 이렇게 블랙에 매치를 하니까 이 브라운 컬러도 별로 안 살고 블랙 컬러도 뭔지 좀 어두워 보이는 느낌이 나잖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제가 오시는 분들한테도, 어, 말씀을 드리는데, 디자인도 물론 중요하지만 디자인은 심플한 디자인, 그냥 클래식하면서 심플한 디자인이 유행 안 타고 또 몇 년을 입으셔도, 어, 질리지 않고요. 기본 베이스에다가 이렇게 바지라던가, 어, 아이템만 살짝씩만 바꿔주신다면 살짝 세미 정장 스타일로도 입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세미 캐주얼로도 입으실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참고해서 조금 컬러톤만 맞다면, 어, 다양한 연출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이렇게 좀 환한 컬러를 입고 보여드렸고요. 또 다른 컬러도 갈아입고 나와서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어, 지금 제가 입은 컬러가 약간 카키톤이고요. 아래는 어, 샌드 베이지 컬러예요. 이렇게 해서 지금 매치를 해봤는데요. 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뒤에는 바이오 워싱을 한 살에 닿는 느낌이 시원한 어, 면 소재거든요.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린넨이에요. 그래서 그냥 뭐 요즘에 데일리 룩으로 입으시면서 세탁도 용이한, 어, 세탁기에 그냥 망에만 넣어서 살짝 돌리셔도 되고요. 왜냐하면 뒤에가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시원한 소재, 면도 정말 소재가 다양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워싱 자체도 바이오 워싱이라고 해서 조금 고급스러운 그런 소재로 제가 한번 선택을 해봤고요. 이렇게 밑에 보시면 이렇게 끈으로 조절하실 수 있게 어, 이런 식으로 해놨으니까 사이즈 조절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지금 아까 보여드렸던 요 카키를 한번 입어봤고요. 이렇게 브라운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이렇게 베이지에다가 샌드 베이지에다 매치를 하셔도 좀 고급스러운 느낌, 그리고 조금 더 어, 환하게 입고 싶으신 분들은 어, 이렇게 아이보리에다가 매치를 하시면 어, 조금 더 선명하게 이렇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팔 소매 기장도 제가 아마 화장이 조금 긴 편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팔꿈치 딱 덮는 기장이에요. 또 날씨도 더워지고 해서 제가 아마 작년이나 재작년은 기장을 한 요 정도로 내렸던 것 같은데, 그것도 또 화장이 짧으신 분들은 길어서 좀 답답한 느낌이 있으실 것 같아서 딱 이렇게 팔꿈치 가리는 요 정도로만 기장을 했어요. 이렇게 해서 입으시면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이즈가 작으신 분들이나 그리고 또 사이즈가 크신 분들 충분히 어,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디자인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처음 소개해드린 디자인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음, 또 데일리 룩으로 또 캐주얼 룩으로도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이런 티도 어, 준비했으니까 갈아입고 나올 동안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오늘의 새로운 디자인으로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지금 제가 입은 디자인은 이십 대 따님분들이나 아니면 뭐 삼십 대, 사십 대, 뭐 칠십 대까지도 입으실 수 있는 연령대를 다양하게 넘나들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인데요. 지금 제가 입은 거 이렇게 판초 디자인이라고 아시나요? 요게 약간 그런 티인데요. 어, 여기 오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연령대가 있다 보니까 키가 크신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저보다 조금 다 작으신 분들이 거의 많이 오시는데요. 제가 키 작으신 분들한테 항상 오시는 분들한테도 그렇고 말씀드리는 게 상의 기장을 조금 짧게 입으시는 거를 제가 항상 추천을 드리거든요. 왜냐하면 키가 작으신데 이 힙 엉덩이 살이 자꾸 빠지셔서 자신이 없으셔서, 그리고 또 이렇게 입으신 거를 자꾸 이렇게 밑으로 내리는 <laughs> 경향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러면 어 이렇게 시각적으로 봤을 때 바지 기장이 좀 짧아 보이기도 하고 하체가 좀 짧아 보이기도 해서 제가 항상 위에를 어 너무 짧게는 아니지만 한 요 정도, 왜냐하면 안에 이렇게 이너를 살짝 빼놓으면 돼서 이런 식으로 기장감을 조금 짧게, 그리고 아래는 뭐 백이라던가 뭐 청바지라던가 통바지라던가 그렇게 해서 입으시는 걸 제가 추천을 드리는데요. 제가 입은 디자인은 오늘 소개하는 거는 어, 화이트 칼라, 그리고 또 이렇게 블랙 칼라, 이렇게 두 가지거든요. 지금 보시면 안에 여기가 보시면 이렇게 트여 있어요. 단추를 열면 완전히 오픈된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막고 디자인을 안 한 게 요 끝에 보이시는 부분이 어, 요게 살짝 포인트긴 한데요. 이게 그냥 이렇게 끈이 나와 있지 않으면 너무 심심할 것 같아서 이렇게 보시면 옆에 요게 포인트예요. 단추를 풀으면 그냥 입고 벗기도 편하시고요. 요렇게, 요렇게 해서 지금 안에 살짝 나시를 입었거든요. 나시를 이렇게 배색 느낌이 나게 요렇게 해서 입으시면 되는데요. 지금 제가 어, 흰색을 입었잖아요. 그래서 저희, 제가 <laughs> 오늘 어, 바지 종류를 제가 여지껏 했던 바지 종류를 다 한 번씩 보여드리려고 해요. 제가 입은 지금 이 바지는 어, 디자인이 지금 블랙이라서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요. 어, 디자인을 좀 선명하게 보시려면 이 디자인이에요. 이렇게 어, 주머니 포켓이 이렇게 포인트고요. 그리고 여기 중간 부분에 밑단 부분에 이렇게 살짝 절개를 넣어서 뒤에는 고무 밴딩, 그리고 앞에도 고무 밴딩인데 요 앞에 어, 뒤처럼 이렇게 주름이 안 잡히잖아요. 그래서 어, 배 나오신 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는 디자인이고요. 이게 이제 아무래도 스판기도 있고 여름 나일론 스판이라 엔씨 스판이라고 해서 면하고 나일론 혼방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런 칼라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매치를 하셔도 돼요. 뭐 브라운 계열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얘보다 조금 더 어두운 베이지를 갖고 계신 분들은 어, 그렇게 디자인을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이 바지는 또 여름에 통바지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이렇게 팔 부 통바지, 물론 팔 구, 팔 부, 구 부 통바지도 있는데 이렇게 기장감 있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특히 지금 제가 입은 디자인에 어, 이런 식으로 입는다면 어, 키가 본인의 키보다는 조금 더 그런 커 보이는 <laughs> 느낌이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아주 하늘하늘한 어, 이런 소재의 통바지에다가 매치를 해서 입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white and black으로 시원하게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블랙에 블랙으로 어, 이런 식으로 매치를 해도 어, 그냥 데일리 룩으로 어, 꾸안꾸로 그냥 꾸민 듯 안 꾸민 듯 아주 심플하게 어, 좀 멋스러운 코디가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어, 스커트인데요. 그냥 H라인 스커트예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옆에 트임이 살짝 있고요. 이렇게 살짝 날개처럼 이런 식으로 된 디자인인데, 어, 옆에 주머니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전체 밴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끈으로 사이즈를 조절을 하시면 되고, 뭐 이렇게 해서, 어, 여름에 바지 더워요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매치를 하셔도 되고, 그리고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스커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매치를 해서 입으셔도, 어, 좀 깔끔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으로 두 가지, 요 디자인은 알엔 포켓 백이라고 해서 이렇게 밑에가 살짝 좁아지는 그런 백이고, 그리고 또 원단 소재도 되게 시원해서 요거 같은 경우는 봄에서 가을까지 여름도 물론 입으시고요. 어, 저희 제가 하는 디자인은 거의 다, 어, 워싱을 해서 나온 거라 그냥 세탁기에 막 돌려서 편안하게 입으시면 돼요. 굳이 뭐, 어, 다림질을 안 하시, 안 하시고 입으셔도 될 정도로 아주 편안한 소재의 디자인이고, 얘는 옆에 지금 통바지가 있잖아요. 요 디자인인데요. 요렇게 입으셔도 돼요. 여름에 린넨 바지 좋아하시는 분들, 중년들은 다들 하나쯤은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요. 요렇게 입고 이렇게 짧게 캐주얼하게, 그리고 또 이제 뱃살이 <laughs> 있으신 분들이나 키가 크신 분들은 이렇게 앞 안에 이너를 살짝 보이는 정도로, 그렇다고 해서 너무 이렇게 많이 빼면 어떠실까요? 이렇게 좀 다리가 <laughs> 시각적으로 좀 짧아 보이잖아요. 이렇게 살짝만, 어, 보일 듯 말 듯, 어, 이렇게 해서 입으시면 돼요. 앞뒤는 그냥 이렇게 똑같고요. 요거 같은 경우도 박음선이 없기 때문에 뭐 팔, 저처럼 팔뚝살이 많다거나 아니면 주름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이렇게 있으면 거의, 어, 팔꿈치도 안 보일 정도로, 어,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아주 데일리 아이템. 그리고 또 여름에 이렇게 흰색 블랙만 있으면, 어, 바지를 다양하게 연출만 하신다면, 어, 정말, 어, 다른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슬리퍼 같은 거 하나 신거나 아니면 뭐 운동화라던가 슬리본 같은 경우 이렇게 해서 편안하게 이렇게 외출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흰색이랑 또 블랙은 어떤 <laughs> 느낌이 날까? 어, 블랙도 한번 갈아입고 나와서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오늘의 마지막 디자인, 마지막 컬러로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어, 아까 입은 거랑 같은 디자인인데 이렇게 블랙이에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안에는 화이트 이너를 입어봤고요. 지금 제가 입은 바지는, 어, 통바지거든요. 얘가 린넨 소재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름에는 정말 이렇게, 어, 이거 뭐라고 <laughs> 설명을 드려야 될까요? 정말 살에 닿는 느낌도 그렇고 되게 편안한, 어, 그런 소재의, 어, 바지인데요. 린넨 바지가 아마 다들 다른 데서 보셔도 아시겠지만 음, 원단 소재에 따라서도 이 흐르는 느낌이 다르고요. 만약에 바지인데 위에랑 또 달라서, 어, 바지 종류가 너무 얇아서, 어, 중량감이 없으면 입었을 때 이런 간지가 잘 안 나거든요.
이렇게 해서 좀 고급스러운 <laughs> 소재의 바지로 입으시면 되는데, 요것도 제가 블랙이라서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어, 지난번에 제가 이 디자인을 소개할 때 조금 더 슬림해 보이면 좋을 것 같아서 요게 옆에 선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앞으로 조금 뺐고요. 뒤에 보시면 이렇게 포켓이 달려 있어요. 그리고 또 워싱을 했기 때문에 음, 세탁도 세탁기 막 돌리셔도 되고 손빨래 가능하시고요. 어, 보시면 이렇게 지금 저는 black and black으로 입었잖아요. 이렇게 블랙의 아래를 시원하게 이렇게 매치를 하셔도 어, 어떠신가요? 조금 환해 보이고 시원해 보이잖아요. 이렇게 해서 입으셔도 되고요. 제가 칼라를 한번 이렇게 대볼게요. 만약에 뭐 블랙에 베이지도 어, 괜찮다고도 하는데, 베이지 칼라를 이렇게 댔을 때랑 아까 화이트를 댔을 때랑 지금 제가 입은 블랙이랑 어떤 게 더 어, 이뻐 보이시는지 어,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입으시는 것보다는 black and black이라던가 black and white로 입으시는 게 어, 이거는 제 <laughs> 개인적인 취향이긴 한데요. 어, 훨씬 더 좀 시크한 느낌으로 좀 스타일리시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연출을 해보시고, 갖고 계신 바지 블랙이 있으시면 아무데나 괜찮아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청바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살짝 빈티지한 느낌의 어, 바지, 요거보다 살짝 연한 것도 괜찮고요. 이런 청바지에다 입으셔도 어, 조금 더 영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따님분과 같이 계시는 분들은 아마 저희 딸도 이렇게 해서 그냥 기장이 긴 통바지에다 입는데, 어, 저희 딸이 입어도 물론 <laughs> 다르긴 한데, 어, 되게 스타일리시하고, 어, 누구나 입어도 편한 디자인이니까 이렇게 보시면 중간에 <laughs> 저희 이렇게 라벨을 어, 해놨고요. 어, 별거 아닌 것 같은 심플한 디자인이지만 이렇게 디테일 하나만으로도 어, 조금 더 엣지 있게 조금 멋스러운 <laughs> 느낌으로 입는데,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갖고 계신 목걸이가 있으시면 어, 안 하는 것보다는 어, 하는 게 훨씬 나니까 꼭 이 목걸이가 <laughs> 아니어도 어, 갖고 계신 액세서리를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제가 어, 소개를 어, 두 디자인인데 이렇게 다섯 칼라, 그러니까 이렇게 white and black, 그리고 나머지 아까 보여드렸던 거는 그렇게 세 칼라를 보여드렸는데 어떻게 다들 마음에 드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제가 하는 디자인은 항상 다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 되게 심플한 거를 제가 추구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중년들이 사실은 그렇게 옷이 많이 필요할까 하는 생각도 저는 해보거든요. 그냥 나만의 칼라, 나만의 스타일만 찾아 놓으신다면, 그리고 또 기본적인 아이템들만 갖고 계신다면 굳이 철철이 해마다 어, 새로 사지 않아도 충분히 멋스럽게 입으실 수 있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니까 꼭 철철이 아, 작년에는 뭐 입었지? 어, 올해는 또 입을 게 없네 하고 그러시는 분들은 아마 유행에 민감한 아이템들이 많으셔서 그럴 것 같아요. 어, 지금 제가 어, 아까도 화면에 보셔 지금 제가 이 흰 티에다가 바지 칼라를 계속 지금 바꿔서 디피를 해놨는데 아마 유심히 보셨던 분들은 아실 것 같아요. 이렇게 흰색에는 아래가 조금 칼라감이 있는 그런 유색 칼라도 괜찮고요. 기본적으로 블랙을 매치를 하셔도 되니까 대신에 이 위에가 흰색인데 연한 톤에 너무 베이지라던가 아이보리를 받치면 오히려 좀 안 어울리니까 그런 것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해서 오늘 어, 두 가지 데일리 룩으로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템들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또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영상 밑에 하단에 보면 더보기란이라고 있거든요. 더보기란을 참고를 하시면 저희 쇼룸 주소, 그리고 또 쇼핑몰 주소, 그리고 또 밴드 주소, 어, 밴드에 들어가시면 만 몇천 장의 사진이, 어, 제가 입고 찍은 사진이 올라가 있거든요. 나는 좀 나만의 스타일을 찾고 싶다, 나만의 칼라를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물론 제가 입은 코디나 그런 게 정답은 아니에요. 정답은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지 않고요. 나한테 어울리면 그게 정답인 것 같거든요. 그렇게 해서 한번 사진 찍은 거를 참고를 하셔서, 어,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제 장마가 <laughs> 이제 시작된 것 같은데요. 어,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요즘같이 또 아침 저녁으로 에어컨 바람이 세기도 하고 또 이렇게 대중교통도 에어컨이 너무 세니까 정말 감기 조심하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뵐 때까지 몸 건강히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